일반적으로 take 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누가 나오면 시간 노력과 관련된 표현이 나오면 무슨 뜻? 필요하다, 걸리다. come은 뭐라고 얘기했어? 생겨나다, 발생하다. 그치? do는 충분하다라는 뜻 조심하라고 했고 meet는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라는 뜻 조심하라고 했지. 그 다음 matter count 무슨 뜻 조심하라고 했어? 중요하다라는 뜻 조심하라고 했지. 그 다음 pay 돈 지불하다 말고 가치 있다, 의미 있다라는 뜻 조심하라고 했어. work 효과 있다, 효력 있다라는 뜻 조심하라고 했어. 자, 그 다음 누가 했어? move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 얘가 뭐야? 감동시키다. 그 다음 또 문법 문제에서는 명령, 요구, 주장, 제한이란 말 나중에 외우게 될 거야. 제한하다는 뜻이 될 때도 있어요. 즉 문법 문제에서 move 다음에 that절 밑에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그 문법 문제로 낼 땐 제한하다. 그 다음 아홉 개야. 우리가 흔히 배신당하는 아홉 개 동사야. 아홉 개 동사야. hold는 뭐야? hold는 개체, 유효, 생각을 품다, 주장하다. 뭐라겠어? 개체, 유효, 생각을 품다, 주장하다. 자, 말이 좀 빠르더라도 자, 처음에 쭉쭉 듣다 보면 다 해결돼. 첫 번째 뭐라고 했어? 개체, 유효, 생각을 품다, 주장하다. 한 번 더. 개체, 유효, 생각을 품다, 주장하다. 자, 정리해. 필요하다, 걸리다. come은 생겨나다, 발생하다. do 충분하다. meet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 matter count 중요하다. pay 가치 있다, 의미 있다. work 효과 있다, 효력 있다. move 감동시키다. hold 개체 유, 자, move 감동시키다, 제한하다. 실수할 뻔했다. 자, hold 개체, 유효, 생각을 품다, 주장하다. 한 번 더. 개체, 유효, 생각을 품다, 주장하다. 어려운 건 후렴을 통해서 반복하는 거야. 내 학습하다 보면 꼭 어려운 건 후렴을 통해서 반복시키지? 자, 공부의 요령이야. 그러면